안녕하세요. 좀 아는 아저씨의 생활의 꿀팁입니다. 오늘은 육십오 세 이상 노인분들과 저소득층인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족 위주의 수급자 혜택 열다섯 가지 준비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꾹 한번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임플란트 틀니 지원 사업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과 의료급여 수급자이고요. 틀니는 칠 년에 일 회, 본인 부담은 일 종은 오 퍼센트, 이 종은 십오 퍼센트입니다. 임플란트는 평생 두 개, 본인 부담은 일 종은 십 퍼센트, 이 종은 이십 퍼센트 본인 부담하시면 됩니다. 둘째, 안검진 개안수술 지원입니다. 안검진은 만 육십 세 이상 노인이고 저소득층 노인 우선 선정하고요. 개안수술은 만 육십 세 이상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족 등이고요. 지원 한도는 일 인당 수술비 본인 부담금 전액입니다. 신청 방법은 시, 군, 구 보건소입니다. 셋째, 케이패스 마일리지 지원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대상이고요. 월 십오 회 이상 대중교통 이용 시 최대 육십 회까지 마일리지를 적립해 줍니다. 일 회 교통요금 이천 원 미만이면 최대 오백 원 적립하고요. 이천 원에서 삼천 원은 최대 칠백 원 적립, 삼천 원 이상은 최대 구백 원까지 적립 가능합니다. 가입 첫 달은 십오 회 미만 이용 시에도 지급 가능합니다. 월별로는 최대 오만 사천 원이고요. 연간으로는 최대 육십사만 팔천 원입니다. 참고로 일반인은 이십 퍼센트, 청년은 삼십 퍼센트, 저소득층은 오십삼 퍼센트까지 적립이 가능합니다. 신청은 케이패스 홈페이지에서 가능합니다. 넷째, 도시가스 요금 감면입니다. 에너지 이용권 미수급자인 기초생활수급자는 십이월에서 삼월 겨울철에는 십사만 팔천 원, 사월에서 십일월은 생계 의료급여는 구천구백 원, 주거급여 차상위 계층은 사천구백오십 원, 교육급여는 이천사백칠십 원입니다. 에너지 이용권 수급자인 기초생활수급자는 십이월에서 삼월 겨울철에는 팔만 육천 원, 사월에서 십일월은 에너지 이용권 미수급자와 동일합니다. 신청 및 문의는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로 방문 신청하시면 됩니다. 다섯째, 정부 양곡 구입 지원입니다. 생계급여, 의료급여 수급자는 구십일 퍼센트 할인된 십 킬로그램 일 포당 이천오백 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주거급여, 교육급여 및 차상위 계층은 양곡 구매 시 육십삼 퍼센트 할인을 받습니다. 십 킬로그램 일 포당 만 원을 부담하시면 됩니다. 지원받을 수 있는 수량은 매월 가구원 일 명당 십 킬로그램 일 포 구입 가능하고요. 삼 인 가구라면 십 킬로그램짜리 세 포 구입 가능합니다. 신청은 매월 일 일에서 십 일까지이고요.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여섯째, 농식품바우처 사업입니다. 올해까지는 시범사업으로 일부 지역에서만 시행되었었는데요. 반응이 좋아서 내년부터는 전국에서 실시됩니다. 신청 대상은 기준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이고요. 지원 금액은 일 인 가구 월 사만 원, 이 인 가구 월 오만 칠천 원, 삼 인 가구 월 육만 구천 원, 사 인 가구는 월 팔만 원까지 지원됩니다. 충전된 금액은 그달에 모두 사용해야 하고요. 신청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방문 신청입니다. 신청 기간은 매년 이월 중순에서 팔월까지이고요. 육 개월간 시행합니다. 일곱 번째, 에너지 효율 개선 사업입니다. 창문, 보일러 무상교체인데요. 여름에는 에어컨을 설치해주고요. 겨울에는 단열공사 시공을 해주는데요. 가구당 이백만 원 범위 내에서 가능합니다. 대상은 전월세 또는 무료임차 엘에이치 전세임대에 거주하는 가구입니다. 다만 주거급여 수급자 중 자가인 분들과 엘에이치나 도시공사 등 공공기관 소유 건물은 지원이 안됩니다. 신청 기간은 상시이고요. 지원 기간은 연중사업으로 삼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소요될 수 있습니다. 신청은 삼 년마다 재신청 가능하고요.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문의 및 신청하시면 됩니다. 여덟 번째, 전기요금 감면 및 할인이 됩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장애인, 유공자는 유월에서 팔월 여름철 최대 이만 원, 나머지 달은 만 육천 원 감면됩니다. 차상위 계층은 유월에서 팔월 여름철 최대 만 원, 나머지 달은 팔천 원 감면됩니다. 신청은 한전고객센터 일이삼 유선전화 신청하시면 됩니다. 아홉 번째, 핸드폰 요금 감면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는 월정액 기본료 이만 육천 원 한도 면제됩니다. 통화 데이터 요금 오십 퍼센트 감면되고요. 합해서 월 최대 사만 천 원입니다. 차상위 계층은 기본요금 만 천 원, 통화료 삼십오 퍼센트 감면, 월 최대 이만 천오백 원까지 감면 가능합니다. 다만 알뜰폰은 감면이 안됩니다. 신청은 본인 통신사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열 번째, 문화누리카드 지원입니다. 일 년에 십삼만 원 지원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내년에는 십사만 원으로 인상됩니다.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 중 만 육 세 이상 가구원 모두 카드 발급 가능하고요. 공연, 티비, 문화체험, 영화나 책 구입, 전시관람, 교통수단, 휴양림 등 다양한 곳에서 결제가 가능합니다. 신청은 문화누리 홈페이지 또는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방문 신청합니다. 열한 번째, 저금리 미소금융대출이 가능합니다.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인데요. 용도는 자활에 필요한 창업자금, 운영자금 등을 무담보, 무보증으로 연 이 퍼센트에서 사 점 오 퍼센트 저금리로 대출 가능합니다. 창업자금은 최대 칠천만 원까지, 운영자금은 이천만 원, 시설 개선자금은 이천만 원, 긴급생계자금 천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신청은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 일삼구칠 및 미소금융재단입니다.
열두 번째, 종량제 쓰레기 봉투나 음식물 스티커가 지원됩니다. 지자체별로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요. 일 인당 삼십 리터에서 사십 리터 가능합니다. 문의 및 신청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입니다. 열세 번째, 평생교육 바우처 지원입니다. 신청 대상은 만 십구 세 이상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계층, 기준 중위소득 육십오 퍼센트 이하인 가구의 구성원입니다. 지원 내용은 평생교육 강좌 수강료 결제비이고요. 일 인당 연간 삼십오만 원까지 지원 가능합니다. 신청은 평생교육 바우처 상담센터 일육공공 삼공공오 번입니다. 열네 번째, 전등을 엘이디 전등으로 무상교체해드립니다. 매년 초에서 삼월까지 시군구청 에너지팀으로 문의하신 후 접수하시면 됩니다. 열다섯 번째, 산림복지 서비스 이용권이 지원됩니다. 일 인당 연간 십만 원이고요. 어플 또는 선불카드 충전 후 휴양림 등 숙박시설 이용이 가능합니다. 신청은 매년 일월 온라인 신청하시면 되고요. 문의 고객센터는 일오사사 삼이이팔입니다.